좌파의 싸움이요, 이제 끝장나야 돼요. 언제까지 싸울 거야 이거. 싹 다 몰아내주옵소서. 이제 휴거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고 앉아있어. 너무나 당연한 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기초가 안 돼가지고. 정직한 거는요, 설교할 필요가 없는 거야. 원래는 메시지 전할 필요도 없고. 아니, 재판관들이 정직해야지. 당연히 정직해야지. 그것이 안 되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판사가 부정직하면 누구를 믿냐고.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찢긴다는 말이 여기 있는 거예요. 아니, 재판관들이 헌법재판소면 가장 나라의 어른이고 존경받고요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다 위에서 지령받아가지고 받아쓰기 하고요. 어떻게 그 안에 중국 공산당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고요. 아니, 헌법재판관 안에 왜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중국 사람이 많이 있는 거예요. MBC도 그렇고 메인 앵커가 중국인이고 답이 없어 이게 지금. 우리는요, 중국 사람을 거부하는 게 아니고 중국 공산당을 거부하는 거예요. 중국 공산당, 북한 노동당, 주사파, 좌파. 마귀는 자기가 절대 마귀라고 안 합니다. 마귀는 마귀라 그러면 싫어합니다. 마귀를 도적이라 그러면 싫어해요. 좌파는요, 좌파란 말을 제일 듣기 싫어합니다. 정신 차리지어다.
아라바라바라 야라라 쇼라바라반다라바부 야라레비 야라레비 데세레비 바라나라바 쇼라바라반다라바 베레베 세레비 바라레비 야레스카라바라바타라바 파쇼라라 야라레스라바바
영순위로요, 초점을요, 주님 말씀하셔요. 마음에 맞추고, 네 마음에 맞추고, 잠언 423 대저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이 근원이 이에서 난다.
아라바라벤다라라 야라레비 바라바스카라바라반다라바라 야라레비 세레베벤다라바 카쇼라바라반다라바바 쇼라바라바바 야스카라비 바리 쇼라라 아라바라벤다라바 야라비 와라라스카라바라반다라바 야라스카라비 바라나라바 볼라스카라바라벤다라바 쇼라바라반다라바 볼라스카라바리야 아라바라벤다라 야라레 야라라 스카라베벤다라바 쇼라바라반다라바 스카라바라볼라라 쇼라바라바 비비리비비 쇼라바라 아베벤다라바 스카라바라반다라바 셔라베반다라바 스카라비 와라다 캐스카라비 와라다 바바리스카라비 와라바 쇼라바라라 야라바라라 쇼라라 아브레베렌다라바 버리스카라비 와라바 스카라바라반다라바 야라라 스카라바라라 쇼라라라
정직하라. 내 앞에서 진실되라. 바른 말 하라. 네가 먹은 뇌물 토해내라. 꿀 먹은 벙어리, 뇌물 먹으면 말이 없어요. 나머지는 다 해결됩니다. 고마워요, 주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역사합니다. 강도. 선관위는 완전히 너는 그냥 그 자리에서 해체되라. 국회의원 100명 이상 넘지 말고 무급으로 봉사하라. 전과자는 완전히 배제. 다 드러내가지고 전과자는 다 솎아내고, 좌파 솎아내고, 부정직한 자 솎아내고, 대한민국 땅에 주여 하나님이 통치하시고요. 하나님 경외하는 나라 되시고, 하여튼 무신론자는 다 솎아내라. 주님이 말씀하셔요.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니고 그게 본질이 아니고 정직한 자여야 돼. 부정직한 자는 다 무신론자다. 불신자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요, 사람은 속여도 나는 못 속인다. 나를 못 속인다. 그랬어요. 목숨 걸어야 돼요. 정직에. 구원받고 천국 가려면요, 정직에 목숨 걸어야 돼요. 아무리 많은 사람 전도하고요, 선교사면 뭐해? 목사면 뭐하고? 장로면 뭐해? 거짓말 치고 다단계하고 코인하고 사기치고 외식하고 위선의 가면을 쓰고 겉과 속이 다르고 다 부정직한 거예요. 말을 거짓말로 해서가 아니고요. 집안에서 집 밖에서 태도가 틀리고요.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태도가 틀리고요. 직장에서 집안에서 태도가 틀리고 다 위선자야. 정직해야 됩니다. 한결같아야 돼요. 주여, 한결같은 자 되게 하소서. 진실한 자 되게 하소서. 휴거는요, 뭐 엄청난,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엄청난 깊은 비밀을 발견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모든 진리가 다 드러났어요. 그걸 몰라서가 아니고요. 실천해야 됩니다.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 찾고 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리라. 전심으로 향하는 자, 마음을 전심으로 오로지 하여 구하는 자는 정직한 자에게만 주시는 은혜로다. 정직한 자에게 그 은혜를 주셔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세상 사람은요, 자기 먹고 살기 위해서 목구멍이 포도청이에요. 사기칠 때도 전심전력을 합니다. 세상 사람은요, 남을 속일 때도 전심전력 다해요. 전심으로 주님을 찾는 것은요, 정직한 자만 찾아요. 정직한 자. 깨달을지어다. 무엇보다 우리는 정직한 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 앞에 진실한 자가 되게 하소서. 위선자 되지 않고. 바리새인들은요, 주님 앞에 기도할 때조차도 가면 쓰고 기도해요. 가면 쓰고 기도해. 대표 기도도 주여, 모든 죄의 뿌리는요, 부정직함이에요. 정직해야 돼. 돈을 사랑하는 것도요, 부정직하기 때문이야.
하여튼 무조건 뇌물 먹으면요, 위선자로 변합니다. 뇌물 먹으면 무조건 재판 굳게 하게 돼 있어요. 뇌물 먹으면. 우리 사람을 두려워하죠? 무조건 하나님 앞에 부정직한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을 두려워하면요, 중국 공산당 지시받습니다. 대용받고요. 뇌물 먹고요. 코가 꿰고요. 코가 꿰어요. 드러났어요. 비굴한 자는요, 정직하지 못한 거야. 강한 자 앞에 약하고요. 약한 자 앞에 강하고. 마음 심보를 고르게 써야 돼요. 지혜로운 것도 좋고요. 사랑이 많은 것도 좋은데 먼저 정직하라. 정직이 기초고요. 정직 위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야 돼요. 주님이 말씀하셔요. 죄 없는 자, 정직한 자는 끊어지지 않는다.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요, 정직한 자의 걸음을 인도합니다. 정직한 자. 주여 나로 정직하게 하소서. 양심 살려주소서. 뇌물 받고요, 돈을 사랑하고요, 양심을 팔아먹게 돼요. 가난해도 좋으니 정직한 자 되게 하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와 교통합니다. 정직하지 않으면요, 아예 대화가 없어요. 만날 수도 없고요. 하나님 못 만납니다. 정직해야 돼요. 그래야 교통하심이 있어요. 정직한 자에게는 교통하심이 있고요. 정직한 자는 완전한 지혜를 예비합니다. 이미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십니다. 기억하라. 정직한 자에게 지혜를 예비하고요. 완전한 사람도 예비하고요. 자기 부인의 사랑도 준비해 줍니다. 정직한 자를 위해서. 그래서 기본이 정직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자를 변호하고요, 지켜줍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거짓말하지 마라. 양심을 속이지 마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마라. 탐낸다는 것은요, 그 마음이 부정직한 거예요. 왜 남의 걸 탐내? 네 게 아닌데. 하나님은요, 정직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요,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인자하십니다. 정직한 자에게요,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해요. 자기를 드러내시고요, 자기 얼굴 보여주시고요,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만남이 있고요, 친교가 있고요, 교통이 있어요. 교제가 있어요. 정직해야지 만나줍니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안 맡겨요. 정직한 자 내가 가까이 하리라. 만나주리라. 은혜 주리라. 내가 그와 교제하리라. 그와 사귈 것이다. 그 내 우정의 장막에 머물 것이다. 내가 그와 친밀함을 나눌 것이다. 나의 비밀을 보여주리라. 내가 그에게 일을 맡겨주리라. 정직한 자에게 일을 맡겨줘요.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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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이게 사람의 노력으로 되지 않아요. 기독교는요, 수양의 종교가 아니고요, 고행의 종교도 아니에요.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를 뿌리고요, 빛을 비추고요, 성령의 불타오르면요, 모든 부정직한 것이 다 태워집니다. 깨달을지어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 감사, 감사.
하나님은 정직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후대에 축복합니다. 정직한 자. 사람을 두려워하면요, 비굴한 자가 되고요, 정직하게 살 수가 없어요. 사람이 두렵기 때문에요, 숨기고 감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직한 자, 정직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에 즐거움을 주고요, 기쁨을 주고요, 춤과 노래를 주고요, 정직한 자에게 은혜를 줍니다. 주님이 명령합니다. 너에게 복이 임할지어다, 은혜 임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노라. 모든 봉인이 해제되는데, 해제되고 풀어지고 뚫어지고 열리고 뚝이 터지고요, 묶인 게 끊어지고요, 이 모든 것은 정직에서 나옵니다. 정직. 마음이 정직한 자 일어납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는요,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숨기는 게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요. 두렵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직한 자는 두려움이 없고요, 휴거에 대한 소망이 살아나고요, 당당합니다. 담대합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접경을 평탄케 하시는도다.
주님이요, 그 길을 평탄케 하셔요. 남을 속이는 자는요, 그 길이 가시나무 길이에요. 명심하라. 남을 속이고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요, 지름길 같은데 그게 가시나무 길이에요. 낭떠러지 길이고요, 함정으로 타는다는 거예요. 정직함이요, 그게 지름길이에요. 아무리 약한 사람도요, 정직한 자를 씁니다. 악인이요, 악인을 좋아하지 않아요. 악인은요, 정직한 자를 씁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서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라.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로다. 나를 수종하리로다. 주님과 함께 거하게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수종하여 깨달을지어다. 이 한 가지 사실을 명심하라. 악을 떠나는 것이 정직한 사람의 대로다. 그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보존하리라. 악을 떠나야 돼요. 정직하다 그러면서요, 정직한 자는요, 악을 떠나게 돼요. 악을 떠나는 자가 자기 영혼을 보존하리로다. 지금 국회의원들은요, 밤에 잠을 못 자요. 지금 부정선거로 당선돼가지고요, 잠을 못 자. 뇌물 먹어서요, 지금 잠을 못 자. 뇌물 먹고 거짓말하고 조작하고 숨기고 감추고 짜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에요. 서로 얽혔어요. 주님 말씀하셔요. 악인들아, 너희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형벌을 면치 못한다 그랬어요. 눈물 흘리는 것도 좋고요, 눈물 콧물 쏟으면서 회개하는 것도 좋은데 정직하라. 주님 말씀하셔요. 정직하라.
성경은요, 정직한 자가 여호와를 경외한다 그랬어요. 정직한 자는요, 필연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자가 정직한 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정직하게 살아요. 악에서 떠납니다. 그래서 정직한 자는요, 하나님을 반드시 경외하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반드시 정직합니다. 깨달을지어다. 공의를 굽게 하고 공의를 미워하는 자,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은 내가 용서치 아니할 것이다. 용서치 아니할 것이다. 주님이요, 정직한 자만이요 올바로 판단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정직한 자. 정직한 자가 바른 판단을 한단다. 부정직한 자는요, 눈이 왜곡돼서요 판단할 수가 없어요. 재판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달을지어다. 그 마음이 정직한 자는요, 사물이 뚜렷이 보입니다. 왜곡되지 않고 뚜렷이 보이기 때문에요, 자기도 볼 수 있고 남도 볼 수 있고요. 할렐루야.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정직한 자는 당당합니다. 기쁩니다. 정직하는 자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요. 당당합니다. 지혜롭습니다.
Arabarabandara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거짓 자는요, 부정직합니다. 거짓 자는요, 잔머리가 극단이고요, 욕심이 가득하고요, 교만기가 넘칩니다. 자기를 자랑하고요, 자기밖에 모르고요. 그래서 거짓 자아가 완전히 부셔져야 돼요. 거짓 자아가 완전히 깨져야 돼요. 깨지고 부서져라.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창조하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한 마음을 창조하소서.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깨끗게 하소서. 정직하다는 건요, 마음이 깨끗한 거예요. 마음이 더러움이 없는 거예요. 정직한 거는요, 단순한 게 아닙니다. 복합 개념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거예요. 음란한 자는 정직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숨기죠. 욕심 있는 자는 정직할 수가 없어요. 자기 욕심을 감춥니다. 깨끗한 마음이 정직한 마음과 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창조하시는 분이에요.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소서. 깨끗한 마음, 깨끗한 마음. 시편 51편 10절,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마음을 정결케 하소서. 그런 얘기예요. 내 마음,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소서. 그런 얘기예요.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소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한결같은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결같이, 변함없이, 일관된, 변함이 없어요. 언제나 똑같아요. 꾸준합니다. 한결같습니다. 심지가 견고합니다. 내 영이요, 한결같게 하소서. 내 마음이요, 내 spirit, 내 영이 주님 앞에 항상 늘 같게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끊임없이 의심하고요, 끊임없이 미혹당하고 흔들리고 끌리고 이런 건 정직한 게 아니에요. 정직한 마음은 한결같아요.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게 그리 중요합니다. 정직한 영, 정직한 마음, 한결같은 마음, 곧은 마음, 한결같이 곧고요, 한결같이 깨끗합니다. 변덕이 죽을 듯하는 자는요, 정직과 거리가 멉니다. 변덕이 죽을 끓어요. 완전히. 변덕이 죽을 듯합니다. 조습편이에요. 배신을 밥 먹듯 합니다. 우리가 정치가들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바뀔까? 우리가 똑같아요. 우리를 돌아봐야 돼요. 우리 마음도 똑같습니다. 금방 자기를 속입니다. 정직한 자는 스스로 속지도 않고 속이지도 않아요. 주님은 우리 마음이 한결같기를 원해요. 한결같게 하소서. 한결같게 하소서. 깨끗하게 하소서. 그래서요, 더러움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요, 깨끗함에 맞추고요, 한결같음에 맞추고, 정직함에 맞추고, 정직하게 해주옵소서. 정직을 실천하고요, 정직하지 않은 거, 거짓된 거는요, 원수로 여겨야 돼요. 원수. 부정직한 거, 뇌물, 인간적인 방법은 다 원수로 여겨야 돼요. 원수로. 나를 죽입니다. 내 양심을 더럽혀요. 내 양심 화인 맞게 하고요. 기도하라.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자, 오늘도요, 오늘 화요일인데, 자, 낮집회도 있고요. 고된 하루였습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요. 증인으로서 오늘 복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고된 하루. 오늘 밤에 잠을 주시고요. 쉼을 주시고요. 주여. 꿈에도 정직하게 하소서. 꿈속에도 정직하게 살게 하시고요. 한결같이 모든 자에게 한결같고 진실되고요. 간사하지 않고요. 아첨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요. 잔머리 쓰지 않고요. 항상 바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밤에 꿀잠 주무시고요. 내일 새벽 기도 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1분 후에 문 닫습니다. 할렐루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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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변덕이 죽을 듯하고요. 배신을 밥 먹듯이 하고요. 양다리 걸치고 두 마음 품고 두려워하고 눈치 보고 아첨하고요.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고요. 완전히 졸업할지어다. 감사합니다. 정직에 대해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정직할지어다. 정직할지어다. 진실할지어다.